이 자리에서 사십사 년.
나는 국은 여기밖에 안 사요.
대장암 수술했는 게 올해 딱 오 년.
대구 관문상가 시장에서는 오랜 세월 변함없이 사랑받는 음식들도 많은데요. 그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곳은 사십 년의 세월 동안 대구 관문상가 시장을 지켜온 국집입니다. 시장 한켠에 마련된 작은 공간, 한쪽에 걸린 플래카드만이 국집인 걸 알려주는데요. 사십 년간 이곳에서 장사를 해왔다는 최성필 사장님. 대구 관문상가 시장이란 이름이 붙기 이전부터 시장을 지켜왔다는데요.
이 자리에서 사십사 년. 똑 요 자리에서. 딴 데 가도 안 하고 오도 안 하고 요 자리. 아이고, 호박 말고.
사장님이 판매하는 국은 딱 두 가지, 육개장과 선지국인데요. 여름에는 국이 남으면 쉴까 염려돼 한 가지만 팔기도 한다고요.
이거 언제 끓이신 거예요?
아침 다섯 시 반 되면 나와요. 더워가지고. 이제 안 덥고 가을이고 좀 춥고 일할 적에는 일곱 시 반 돼가 나오고.
음.
얼큰한 국물이 보기만 해도 침이 넘어가네요.
빨개야 맛있다고.
아, 이거는 선지국은요?
얼큰해. 응. 빨개야. 그래서 선지국 우리는 요래 매일 갔는데 기름이 없는데 다른 집에 가면 선지국 벌거이 막 기름을 뜨잖아. 그, 그거 싫어 우리는. 그러니까 요래 깨끗하게 요래.
아, 그러네.
응, 그러니까 안 하잖아 그렇게.
뭐가 다르네.
응, 그렇게 깔끔하고 이러니까 손님들이 찾지 많이.
담백하겠네요.
예예.
다른 선지국과 달리 기름기가 적어 담백해 보이는데요. 그 맛은 어떨까요?
많이.
소 뼈다구로 꼬아놔가지고 이거가 뭐야?
아, 그거 끓이면
지들 맛이 나지.
저요, 소고기국요. 여기 맛있어요. 이, 우리- 나는 국은 여기밖에 안 사요.
아, 진짜요?
선지국도 엄- 엄청나게 맛있어요. 여러 군데 많이 먹어봤지만은. 일단은 음식은 간이 맞아야 되는데 여러모로 간도 맞고 뭐 비릿한 냄새도 없- 비릿한 냄새도 없고, 예. 그것도 재료도 나쁜 재료를 쓰지 않는 것 같고 해서 여기 지금 국 사 먹은 지가 십 년은 더 된 거, 좋기 십 년은 더 됐어요.
네.
<laughs> 요래 요래 요래
아, 이렇게 해서.
요래 요래 기식이 야물잖아 이게. 야물잖아.
이거 사러 오신 거예요?
네. 선지국 먹고 싶을 때 한 번씩 여기 와서 사 먹거든요. 싱싱하고 맛있어요.
그런데 사장님이 걸어놓은 플래카드에 쓰인 상호명이 좀 이상합니다.
대구에서 부안이라니 심지어 사장님의 고향도 울산이라는데요. 그런데 왜 상호는 부안인 걸까요?
우리 애기 아빠 고향이 시집이 부안, 전라북도 부안. 그래도 시집을 부안이라고 갔으니까 부안이라 해야지. 울산국집 하는 것보다. <laughs> 우리 애들도 다 그 저거 고향이 거기니까. 허락받으면 어딨노? 연애해가 해놔놓을 우리 아버지 가문이 없는 중상이라 했는데. <laughs> 연애가 간다고. 그때만 해도 연애하는 게 더 물었거든. 내 시절만 해도.
어린 나이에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고 우여곡절 끝에 대구에 정착해 살게 됐다는 최정필 사장님.
요 올라오는 여기가 일 지구, 저쪽 골목이 이 지구, 여기가 삼 지구, 여기가 사 지구, 여기가 오 지구. 소리 딱 돼.
그럼 처음 장사하실 때 여긴 어땠어요?
아무것도 없었지 뭐. 저 베르박에 저 아케트 하기 전에는 저 베르박에 그냥 어, 포장마차 그런 식으로 해가 요까지 있었고, 이거 전부 다 주택가였어요.
원래는?
응. 주택인데 이제 전부 다 요래 하나 둘 좀 이제 노점상이 생기니까 노점상을 이제 그거 해서 이제 주택이 전부 다 가게로 지어가지고 다 내놨네.
인생의 대부분을 보낸 관문상가 시장은 고향보다 더 고향 같은 곳이랍니다.
어디 가셔요?
앞집에 시원한 에어컨들을 하려고. 내 저 에어컨 없어 이게. 안녕하세요. 저 에어컨 좀 실어 왔습니다.
여는 니 사십육 년.
사십육 년, 사십사 년, 너도 사십사 년 됐지?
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하는데 몇 번 변했는데 이래.
돈 벌이난 건 없고 청춘만, 청춘을 돌려두고.
아, 너한테 돌돌.
이게 떠가지고 삶아가지고 은근히 삶아가지고 식혀갖고 그래 이렇게 하는 거를. 막바로 이래 떠갖고 버글버글 끓이면 이게 다 부서져 버려. 여름에는 이래 간수하기가 힘이 들어.
아, 요렇게, 요렇게 되는 거예요?
상세하게. 어, 요래 삶으면 뭐 요렇게. 그래 칼로 요래 똑똑똑 잘라가지고 그래 놓. 천 원, 요거 만 삼천 원, 요거 팔천 원, 요거 만 삼천 원 그래 팔거든. 근데 나는 여기 집세를 주나 뭐 일꾼들이 있어가 노임을 주나. 그래 내 일당만 나오면 되니까 만 원, 오천 원. 또 요거도 다른 데가 만 삼천 원. 그거 요 위에 파는 데가 물어보면 말이야. 여기 만 삼천 원. 요, 요런 거 오천 원, 오천짜리 이래 주지도 않아. 그럼 나는 요거를 싸게 파는 편이라.
이건 뭐예요?
내장. 여기 오천 원. 요 냉동해놔서, 예.
아, 이것도 냉동했는 게 고기 한번 더 해주세요.
그대로 갖다가 하지매. 딱 넣으면 돼. 부으면 돼. 여기 소피를 삶아가지고 전국적으로 다, 자, 전라도 순천에도 붙이고, 여기 진주에도 붙이고, 그 내장도 삶아가 다 이래가 붙이고, 여기 이래 다 같이.
시장 어딘가에서 누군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최정필 사장님이 바로 출동합니다.
이걸 왜 해주세요?
이웃이니까, 이웃이니까, 이웃이니까 곰 서리서리 도와주고 사는 거지. 그걸 다 내주고, 또 지 어디 갔다 하면 희야 이거 좀 넣어도 하면 또 넣어도 주고, 이 이웃이 다 그래요. 전부 다 시장에.
최성필 사장님. 어려웠던 시기를 생각하며 쉴 새 없이 바쁜 하루하루가 그저 감사하고 고마울 뿐이랍니다.
국시 한 그릇 먹으러 간다.
사장님이 향한 곳은 시장 안 국수 전문점입니다.
언니는 오늘 많이 팔았어요.
어, 좀 팔았다. 손 미끼가 보이도록 팔았다. <laughs>
손 몇 개가 바닥.
바닥에 놨다. 손, 손 밑이 보인다 이 말이야.
손 믿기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, 진짜.
그렇지.
네.
주문한 메뉴는 잔치국수인데요. 그런데 이 잔치국수 좀 수상합니다. 차가운 잔치국수라는데요.
그 이 간에 불나는 사람 요 집으로 와. 차게.
네?
간에 불나는 사람 요 집으로 오면 시원하게 해준다고.
아, 그래요?
이 경상도 말도 못 알아듣지. 참말로 여사 빙이 아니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.
새벽부터 나와 장사 준비를 해 출출할 법도 하건만 사장님 젓가락질하는 모습이 영 시원찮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결국 한 그릇을 다 먹지 못하고 남기고 마는데요. 왜 이렇게 못 드시는 걸까요?
많이 남기셨는데요.
예. 양이 줄어. 대장암 수술했는 게 올해 딱 오 년. 그 경북대학교에서 했는데 가니까 이제 수술 잘 마무리 잘 됐다고 병원에 오지 말고 이 년마다 한 번씩 대장암, 대장 검사를 해라 하고 이제 그러고 왔고, 이천오 년도에는 여기서 요까지 열 시간, 여기서 요까지 이천육 년도에 여섯 시간, 이 년을 연거푸 그랬어요.
그 갑사성에서 이거 여기까지 다 퍼져가지고 임파선까지.
예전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장 기능이 남들보다 떨어지다 보니 많은 양을 먹는 것은 쉽지만은 않다고 합니다.
너무 맛있다. 맛있는데 내가 오늘 입맛이 없다.
<laughs> 돈을 뭘 또 받아. 이거 그냥 됐어.
밥맛이 없어서 못 먹겠다. 네가 국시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밥맛이 없어.
어. 그래도 천천히 해도 드셔.
건강은 예전 같지 않지만 수많은 위기들을 이겨내고 고향과 같은 관문상가 시장으로 돌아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는데요.
미안해. 내 남편 많이 먹을게.
다 파셨어요?
그래.
퇴근을 준비하는 최정필 사장님, 내일부터는 여름 휴가를 떠난다는데요.
이래 더운데 좀 휴가나 하고 천천히 썰렁하거나 하면 되지.
자식들과 손자를 만날 생각에 사장님의 얼굴이 소녀처럼 즐거워 보입니다.
어? 들어가세요.